자녀에게 절대 주면 안 되는 메시지. 이렇게 해서 나중에 뭐가 되려고 그래. 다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 네가 나를 실망시켰어. 혹시 이런 말 무심코 자녀에게 하신 적 있으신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말들은 아이의 자존감을 꺾고 평생 누군가의 기대에 맞춰 살아야 한다는 신호로 남습니다. 아이에게는 말이 곧 세상의 기준이 됩니다. 특히 부모의 말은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세상에 대한 인식을 만드는 무의식의 설계 언어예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내면화된 비판적 음성 internalized critical voice라고 부릅니다. 부모의 평가와 기준이 반복되면 아이는 결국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채근하고 자기 불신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은 부모의 감정을 아이에게 떠넘기는 구조입니다. 결국 아이는 자기 감정보다 부모의 눈치를 먼저 살피는 성인이 됩니다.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문장을 반복하면 실제 감정과 행동까지 변화해요. 따라해보세요. 나는 아이의 감정보다 내 감정을 먼저 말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아이가 자기답게 살 수 있도록 지켜주는 어른이 되겠습니다. 요점 정리해드립니다. 널 위해서야라는 말은 아이에게 죄책감을 줍니다. 부모의 한마디는 아이의 자기 개념을 설계합니다. 비난 대신 질문, 통제 대신 공감을 시도해보세요. 자녀가 편안히 숨 쉴 수 있는 정서적 공간이 필요합니다. 혹시 오늘 아이에게 상처를 줬을까 마음 쓰이셨다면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미안해, 내가 감정이 앞섰어. 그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다시 살립니다. 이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남는 문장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도 반영할게요. 여러분 목소리를 늘 기다립니다. 마음 힐링 센터 카페에서는 지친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신 날엔 조용히 들러보셔도 좋습니다. 조용하고 전기세 걱정 덜한 확실한 여름 회복템도 함께 소개해드렸어요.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다음 콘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